재산을 불려가는 재무설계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태남입니다. 곧 방송을 시작을 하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50대도 주택연금 가입이 허용된다 이외에 몇 가지 이야기를 오늘 좀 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집을 못 갖고 있죠. 반은 못 갖고 있습니다. 반은. 국민의 반은 집이 없어요. 전세 또는 월세에 살고 있죠. 특히 서울의 경우에는 반이 없는 게 아니라 거의 60% 가까이가 서울의 경우에는 집이 없습니다. 그런데 모두들 8, 90%의 우리 국민들은 집을 가지고 싶어 하죠. 이렇게 집을 가졌을 때, 그런데 집 밖에 재산이 없을 때, 은퇴 후 생활, 사실 집에 있는 벽돌 하나씩 빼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따라서 오늘은 50대도 주택연금 가입이 허용될 가능성이 생겨서 그 이야기를 오늘 좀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한겨레신문 2019년 3월 7일자 기사 내용에 나온 건데요. 50대도 주택연금 가입 허용을 계획하고 있다는 금융위원회의 올해 업무 계획이 있습니다. 주택연금 실질적 노후 보장 방안을 좀 만들어 보자 라는 것. 또 하나는 집값이 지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시가 기준으로 현재는 9억 원인데 공시가격으로 9억 원으로, 공시가 9억 원으로 올려서 좀 더 그 혜택을 받게 하자. 하지만 월 주택연금 상한액은 그대로 338만 원 그대로 하자. 그리고 신탁형 주택연금도 만들어서 뭔가 가족관계를 망치지 않고 부모 자식 간의 관계 이런 것들을 망가뜨리지 않고 그 가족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자. 그러면서 부부의 은퇴 생활도 잡음 없이 가능하게 만들어내자. 부모의 은퇴 생활이요. 그리고 전월세 통한 추가 소득도 가능케 하자라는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청년층에 대한 금융지원을 통해서 주거 안정 이런 것들을 이뤄내자라는 내용을 오늘 좀 소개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주택연금을 바꾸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바뀌었다가 아니고요. 올해 금융위원회에서 제출을 해서 국회에서 논의로 확정을 할 생각이 있는 거죠. 현재 가입 나이는 주택연금이 만 60세부터입니다. 부모 중에 한 분이 만 60세가 넘었으면 주택연금 가입이 허용이 되는 거고요. 근데 개선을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 50세가 아니라 50대 중에서 일부 개선을 해서 50대부터 주택연금을 받을 수 있게 하자. 그리고 주택 가격 상한으로요. 현재는 시가 9억 원입니다. 근데 개선은 공시가격 9억 원으로 개선하겠다. 시가 13억 원 수준인데요. 요거는 약간 금융위에서 장난을 좀 치는 것 같은데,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의 내용이라서 그거는 추후에 계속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임대 조건은 실거주하면서, 현재는 실거주하면서 보증금 없이 임대가 가능하고요. 개선책으로는 실거주하지 않더라도 보증금을 낀 임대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건 신탁형에만 가능한 거니까요. 요거는 유념해 주시고요. 하지만 아직은 이게 개정이 된 게 아닙니다. 올해 하겠다라는 내용인데요. 저는 이 부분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는 가입자가 사망했을 경우에 자녀의 동의를 얻어서 소유권을 이전해야만 배우자한테 승계가 되는데, 개선책은 신탁형 주택연금에 한해서는 배우자에게 자동으로 승계가 되는 겁니다. 자녀 동의 없이요. 저는 이 부분은 괜찮은 것 같은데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죠. 주택연금에 가입할 수 있는 나이, 현재 60세인데 만 60세요. 근데 이게 50대로 낮추겠다는 거고, 가격 기준도, 주택 가격 기준도 공시가 9억 원 수준으로 한다는 겁니다. 이거에 대한 그 목적은 괜찮습니다. 뭐냐면 은퇴 인구가 지금 많이 늘어나면서 50대 중반에 회사에서 잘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때 소득 절벽이 오면서 국민연금을 받기 전까지, 사실 국민연금 받아도 지금 우리 국민들은 국민연금 많이 받지 못하고 있어요. 이렇게 소득 절벽 기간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취지로 이 부분을 진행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즉, 고령화 추세에 맞게끔 주택연금을 제대로 쓸 수 있게 노후 보장 방안으로 좀 만들어내겠다라는 거고요. 이 50대라고 표현을 했지만 50세부터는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직 개정돼야 할 부분이기 때문에 숫자는 국회에서 논의를 통해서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가입주택, 주택가격 상한도 현재는 시가 9억 원인데 공시가격 9억 원으로 지금 높일 예정인데, 하지만 연금액 상한이 더 늘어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요거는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현재 시가 9억 원짜리 주택연금, 최대치죠. 주택연금도 사실은 굉장히 큰데 주택가격이 올랐다고 해서 시가 10억 원, 13억 원까지 이렇게 높인다는 거, 이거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대로 시가 9억 원도 괜찮은데, 그런데 여기서 제가 더 문제를 삼고 싶은 거 하나는 주택연금 이렇게 개정하는 건 좋은데 시가 9억 원에서 이름을 공시가격 9억 원으로 기준을 바꾸고 있어요. 이거는 장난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같은 9억 원인데 하나는 시가고 하나는 공시가격이에요. 앞으로 부동산 가격은 시가로 지금 다 바꿔야 되거든요. 근데 같은 9억 원인 듯이 착각을 하게끔 9억 원으로 해놓고 시가와 공시가격 앞에 다른 전제 조건을 달리, 개념을 달리해서 이렇게 해놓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런 것 같아요. 시가 13억 원으로 올린다 하면 부담이 되니까 공시가격 9억 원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 같아요. 차라리 시가 9억 원에서 시가 13억 원으로 올리지, 그대로 순수하게 그대로 내보이지, 이건 좀 장난치는 냄새가 납니다. 주택연금 굳이 13억 원까지 할 필요 없잖아요. 시가 9억 원 정도까지 상한을 정해서 하는 게 저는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신탁형 주택연금, 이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동안에는 가입자가 사망을 했을 때 자녀 동의를 받아야 주택연금을 계승해서 연금을 받을 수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부모 중에 이제 가입자가 사망을 해도 배우자에게 연금 수급권이 자동으로 돌아가게 하는 겁니다. 신탁형 주택연금이요. 이거는 부모와 자녀 간의, 자식 간의 관계가 깨지지 않게 되죠. 되게 이렇더라고요. 상담을 해보면 아버지와 어머니 중에 아버지가 가입자여서 아버지가 주택연금 가입하고 돌아가셨다. 그러면은 어머니만 남아 계시면 사실은 이렇게 효도하는 측면에서 그대로 자녀 동의가 자동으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끈 떨어진 끈이라고 나몰라라 하는 경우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바로 그런 부분들을 미연에 예방을 함으로써 하나의 가정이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좋은 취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입자가 사망을 해도 배우자에게 자동으로 연금이 지급되도록 할 수 있는 것, 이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신탁형의 경우에 실거주하지 않더라도 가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기존의 주택연금은 실거주해야 됐거든요. 그리고 일부만 보증금 없이 임차를 할 수가 있었는데 신탁형의 경우에는 실거주하지 않더라도 가입할 수가 있고 임대를 해서 추가 소득도 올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택연금도 받고 임대해서 임대소득도 확보하는 그런 취지가 되는 거겠죠. 다음은 우리 청년층의 주거부담 걱정 없이 학업과 취업에 전념할 수 있도록 1조 1천억 원 규모의 전월세 금융지원을 한다는 건데요. 지원 자격은 20살에서 34살까지 부부 합산소득 7천만 원 이하의 청년층이 대상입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 보면 금리가 2%대의 소액 보증금 대출, 보증금 대출은 최대 7천만 원이고요. 월세 자금 대출은 최대 월 50만 원까지 총 1,200만 원. 그리고 기존의 전월세 대환을 지원을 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1조 1천억 원 규모로 전월세 금융 지원을 하는데 금리 2%대의 대출을 해주는 거잖아요. 사실은 이 청년들이 학자금 대출 받아서 대학을 졸업하면서 그 다음에 취업을 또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식의 2%대의 어쨌든 대출 지원을 해주는 거 좋기는 하지만 2%라는 이런 이자 작은 것 같지만 사실 감당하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게 실질적인 지원이 되려고 한다면 원금만 상환하도록 하는 그런 부분들이 돼야 되지 않을까. 아니면 실제로 청년을 위한 공공임대주택을 해주고 관리비만 내도록 할 수 있도록 하는 방향을 가는 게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사실 우리 청년들이 우리 사회의 미래 아니에요. 그죠? 지금 한국의 생산 가능 인구는요, 2018년을 기점으로 해서 지금 줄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더 기하급수적으로 줄어갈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청년층은 우리 사회의 미래예요. 이들한테 이거 대출받아서 지원해 주는 거, 물론 없는 살림에 돈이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좋다고 할 수가 있겠지만, 이거는 좋은 것이기도 하지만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그리고 금융위에서 올해 가계부채 증가율을 5%대로 억제한다는 방침인데요. 역시 저도 이건 좋은 것 같습니다. 뭐냐면 우리 직장인들, 노동자들의 총 연수입, 연소득의 일정 부분을 대출 원리금 상환액이 넘지 않게끔 하는, 즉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DSR 규제를요, 지금까지는 1금융권, 일반 은행에만 했는데 2금융권에도 도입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은행의 가계대출 쏠림이 과도하게 된다면 추가 자본적립을 의무화할 계획이라는 거죠. 은행에서 말이죠. 따라서 이런 걸 통해서 개인들의 부채가 늘지 않도록 관리해 주는 것, 즉 자기의 소득 수준을 너무 크게 넘어서는 그런 부채는 하지 못하도록 함으로써 가정경제를 쓸데없는 이자 비용, 금융비용으로 나가지 않게끔 관리해 주는 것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덧붙여서 제대로 이것이 되려면 아무래도 공공임대주택이라든가, 그렇죠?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고 사회주택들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이렇게 대출을 받지 않아도 아니면 대출을 덜 받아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들을 많이 창출해 줘야 돼요. 이게 이 두 개가 같이 맞아 떨어져야 이것은 진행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2019년도에 금융위에서 지금 진행하려고 하는 것들, 즉 50대도 주택연금 가입이 허용되도록 하는 것. 사실 50대 주택연금 가입 허용은요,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50대 중반에 회사에서 잘리는 명퇴자들이 너무 많아요. 올해도 증권사와 은행 아주 다양한 곳에서 정말 수많은 사람들 구조조정할 계획이거든요. 그럼 이분들 어떻게 합니까? 대기업에 다녔기 때문에 또 다른 직장 갖기도 사실 쉽지 않아요. 옛날에는 중소기업에서 받았다는데 요새는 받지도 않거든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따라서 이들은 그동안 연봉이 좀 셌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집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집을 활용해서 자영업에 진출하지 말고 예를 들어서 9억 원 정도 된다고 하면 월 338만 원까지 매달 주택연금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실 자영업에 진출해서 월 200 이상 갖고 가는 자영업자 퍼센테이지가 20%도 안 될 거예요. 그러면 주택연금을 활용해서 자기 삶의 질을 높게 하는 거 괜찮지 않나요?
자영업에 진출했다가 망하면 빚지고 그동안 모았던 집도 날리고 빚밖에 안 질 텐데, 그렇죠? 이런 것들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신탁형 주택연금. 이거는 그동안 가정을 지킬 수 없게 만드는, 이건 집 하나 딸랑 있는데 가족관계가 깨지지 않도록 해주는 방식의 것이라서 저는 굉장히 가정을 지킬 수 있는 것이라서 굉장히 훌륭한 아이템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청년들한테 지원하는 부분들도 더 지원을 하되 은행 좋은 일만 시키지 않았으면 좋겠다. 진짜 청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방책을 좀 더 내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2019년 한 해 역시 부채를 줄여가는, 부채의 잔액을 줄여가는 그런 방식, 그리고 부채를 관리해가는 수준을 좀 강화시켜 낼 수 있도록, 그러면서 빚을 좀 청산해내면서 가처분 소득을 좀 늘려서 가정경제를 흑자로 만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면 좋겠다. 요런 것들이 2019년도에 금융위에서 제안 나왔듯이 개정이 잘 이루어져서 우리 국민들 모두에게 혜택이 골고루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삶의 질이 좋아지겠죠. 자, 오늘 이렇게 50대도 주택연금 가입이 허용된다는 얘기와 세 가지 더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제가 운영하는 다음 카페 김태남의 궁극통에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저한테 힘이 되는 거는 많이 봐주시고 다른 분들한테 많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사항들이 계시다면 댓글을 통해서 그 궁금한 사항들 문의해 주시면 제가 그에 대한 답변들 방송을 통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산을 불려가는 재무설계 방송의 김태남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죠. 여기서 이만 안녕.